안녕하세요. 석천입니다. 오늘은 안진경체를 하겠습니다. 안진경체 안근례비 1권의 10쪽입니다. 지금까지 한 글자로 쓰로 하면은 한 20자 정도 한 것 같아요. 예, 지난 시간에 건널제자, 가지런할 제자 하나 가지고 20분을 말씀드렸는데, 아마 지금까지 한 20자 하는 20자의 운필만 하시면은 모든 게 거의 다 중요한 것은 다 끝이 났다고 봐야 되지만, 그대로 그냥 그때그때 영상이 나올 때마다 또 보시는 분들은 새로운 것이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더라도 반복 중복 계속 되더라도 지금 하던 식으로 계속 해야 될 것 같죠. 가운데 중자입니다. 여기 있는 모양대로 역입 들어가고, 동그란 건 전부 역입입니다. 역입 들어가면서 다시 세워서 내려가고, 그럼 보시죠. 펴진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가로에 가늘고 가늘게 돼 있어요. 가늘지만은 탄탄하게 가야 됩니다. 위로 올라가서 세우고 이렇게 회전해야 돼요. 하면서 회전하면서 강하게 세워서 갈고리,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고 다시 세워서 나가고, 가운데 다시 세우고 엎어서 내려갑니다. 또 한 번 세워서 붓끝이 모아지게 하고, 또 한 번 세워서 약 중앙으로 붓이 오면서 붓끝이 이렇게 모아집니다. 예, 가운데 중자요. 그 다음에 정승승자입니다. 정승승자. 이런 가운데 중자를 그냥 이게 또 자세히 설명하자면 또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그 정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내려올 때에도 그냥 한 번 붓을 대가지고 쭉 문지르는 거하고 좀 다르다는 걸 여러분이 아실 겁니다. 수차 설명을 누차 드렸으니까. 그 다음에 정승승자, 이 여기에 요 삼각형 모양은 어떻게 해서 나온 걸까요? 한 번에 찍어서 가는 게 아니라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다시 세워서 여기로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모양이 나온 거예요. 둥글면서도 삼각형, 둥근 삼각형처럼 나왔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가고 다시 세워서 이렇게 면이 바뀝니다. 그래서 이것도 방향만 다르지 연필은 거의 같죠, 두 개가. 여기서 쭉 요거 내릴 때 잘 보세요. 그냥 한 번에 쭉 한 면으로 문지르는 게 아닙니다. 여기서 세우고 꽂아서 면이 바뀌면서 붓이 꺾어지면서 꺾어야 돼요. 꺾으면서 다시 탕 세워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붓은 꼿꼿해 서 있죠. 중요한 거는 붓이 여기 들어가고 붓이 짧은 획이지만 서면서 내려가야 됩니다. 그리고 획이 꼿꼿하죠. 이거보다 더 꼿꼿해야 됩니다. 여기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짧게 획 속에서 찍어서 다시 위로 올라갔다가 완전히 세워서 바닥에다 꽂으면서 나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쪽 펴졌죠. 역시 무슨 여기 한일자 가로획 이렇게 면 바꾸시고 나간 다음에 위로 올라갔다가 탕 서서 회전해서 밑에 내려와서 탁 꽂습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중자하고 성자하고 뭐 줄은 잘 안 맞았는데, 왜냐하면 이제 설명하면서 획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가로 세로 뭐 좌우 이거 맞추기가 좀 안 맞추려고 하질 않습니다. 지금 안 맞추려고 안 하는 게 아니라 그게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줄 맞추는 것은 요획 이렇게 약간 구부러진 게 아니고 사실은 요획은 꼿꼿이 서서 다시 세워서 이렇게 이렇게 획이 나와야 돼요. 이렇게 여긴 조금 휘어졌는데, 그 다음에 양자입니다. 대들보. 그 옛날에 도들 갖다 양상분자라고 높여서 얘기를 했지. 조금 우스갯소리 비슷하게 얘기한 거죠. 예? 대들보 양자, 돌보 양자. 역으로 들어가고 여기로 들어가면서 여기서 다시 세워서 완전히 세운 다음에 이쪽으로 면이 바뀝니다. 요점 삼수변에 꼿꼿이 서서 다시 세워서 꼿꼿이 가운데 붓끝이 정중하게 서게. 그 다음에 세 번째 점은 꼿꼿이 세워서 다시 세워서 정중앙에 쓴 다음에 위로 빛이 올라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가로에 삼각형으로 날카롭게 갔다가 세웁니다. 붓을 탕 세우면서 면을 이렇게 세우면서 이쪽으로 바뀌어요. 이렇게 세우면서 팔꿈치가 밖으로 나가면서 이 안에서 이렇게 방향이 회전하는 것처럼 바뀌죠. 그러면서 탕 쓰면서 붓끝이 점을 찍고 끝납니다. 다 붓을 세우고 다시 세우고 또 세우면서 내려오고 이렇게. 그 다음에 한일자 면 약간 바꾸고 탄탄하게 가서 한번 세우고 위로 올라갔다가 아주 날카로운 획으로 송곳처럼 된 거로 이렇게 점 딱 찍으면 이렇게 끝납니다. 쪽쪽 펴져야 돼요. 항상 벼루에다 붓을 고르지 않아도 완전히 골라진 상태가 돼야 돼요. 콧고 여기 뭐 획이 가늘이니까 탄탄하게 세워서 내려와서 탕 세운 다음에 붓끝만 여기서 살짝 세워서 나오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쪽도 다시 세워서 여기 들어갔다 세워서 나오고 요 획이요. 그 다음에 요 획은 한 번에 쭉 칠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세워서 이쪽으로 돌아와서 다시 세워서 점 딱 찍으면 끝납니다. 이것도 이렇게 중요한 붓끝이 모아지면은 운필은 성공한 거예요.
양자, 대들보 할 때 양자요. 그 다음 호반무자, 호반무자입니다. 여기서 이제 요 점 한 번만 더 쓸게요. 요거 대상 보세요. <clears throat> 그냥 이 모양이 이렇게 됐다고 해서 여기 들어가서 이렇게 눌러 가지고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땅 서서 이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만 해도 끝에 세우면은 좋은 획이 될 수 있지만, 제일 처음에 날카롭게 꽂아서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팍 꽂아서 꺾습니다. 붓을 꺾어서 다시 세워요. 일부분만 꺾었다가 딱 세운 다음에, 지금 세운 다음에 이게 영상으로 잘 보여졌나 모르겠는데, 이게 회전해서 다시 세워서 땅 붙고 세워서 회봉하면 끝나는 겁니다. 다시 보실까요? 자, 이렇게 됩니다. 이쪽에도 보이겠죠? 여기까지 지금 보이는데, 여기 자, 여기 들어가서 여기 들어가듯이 해서 여기서 탕 해서 탁 세우면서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다시 세워서 탁 찍어서 위로 올립니다. 그런 운필이 하나, 둘, 셋이죠? 보세요. 하나 세우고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무자입니다. 굳셀 무자. 이런 획들은 여러분이 잘 아시니까 설명을 더 안 해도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다시 세워서 날카롭고 강하게 나갑니다. 한번 세웁니다. 그리고서 위 획보다 조금 더 나가서 점 딱 찍어서 이렇게 송곳처럼 붓이 끝나야 됩니다. 다음 요 첫 번째 획보다 약간 뒤에서 시작합니다. 꼿꼿이 세워서 다시 세워요. 찔렀습니다. 바닥에다가 찌르고 다시 완전히 붓끝을 완전히 모아요. 그리고서 탕 서면서 회봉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짤룩 들어가는 것이 그냥 붓을 살금이 들은 것이 아니라 아주 날카롭게 붓끝을 요 부분이요. 붓끝을 완전히 모아진 상태에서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 운필이. 그런 부분을 잘 내야 돼요. 여기 막, 그 설명이 영상이 잘 얼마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다 여기서 세우고 다시 세워서 여기 역시 탄탄하게 내려오면서 이쪽으로 갔다가 이렇게, 그 다음에 가로 획점 찍고 탕 세웁니다. 그리고 이제 누차 말씀드렸던 이 획입니다. 한 번에 이 획을 한 번에 이렇게 쭉 이렇게 가는 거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이거 잘 보시죠? 자, 약간 역입성 있게 들어갔다가 여기서 세워서 꽂고 이렇게 이렇게 붓끝이 모아가면서 여기서 한번 딱 모은 다음에 이쪽으로 면이 바뀌어요. 이렇게 면이 바뀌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시 탕 세워서 여기서 이렇게 올라갑니다. 보셨죠? 예, 좀 한 번 더 할까요? 요거 점 찍은 다음에 요것도 하나, 둘, 셋 이렇게 서야 됩니다. 자, 보실까요? 이것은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 세우면서 붓이 이쪽으로 이렇게 운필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붓끝이 여기서 완전히 중봉이 됐죠. 지금 이렇게 그냥 이렇게 쭉쭉 내리면은 이런 식으로 쭉 내리면은 붓끝이 가수로 사이드로 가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내려오면서 내려오면서 누차 말씀드렸으니까 여기까지만 하죠. 그 다음에 제자입니다. 임금 제자. 주획을 사용하기 때문에 획이 잘 보이실 거예요. 자, 여기 둥글죠? 여기 들어가서 다시 세우면서 이렇게 회전하면서 탕 섭니다. 역시 붓이 뾰족하게 이렇게 끝났어요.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서 둥글게 가서 다시 세워서 면이 바뀌어서 갑니다. 탄탄하게 가는데 강하니까 획이 휘어지죠. 조금 올라갔다가 내리면서 탕 세웁니다. 다음에 이렇게 이것도 세우고 다시 세우면서 면이 이렇게 바뀌어서 삼각형으로 내려오고, 요거 획 하나 세우면서 이쪽으로 면 완전히 바뀌어서 탕 내려와요. 그냥 이게 아니고 여기 들어갔다가 세우면서 이쪽으로 면이 바뀌는 겁니다. 그 다음에 한일자 이렇게 여기서 세우고 또 세워서 역시 요 획도 잘 아시죠? 누차 말씀드렸으니까 세우면서 면이 바뀌어서 이렇게 옵니다. 탄탄하게 갔다가 한번 세워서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이렇게 면이 바뀌면서 둥글게 전획으로 내려놓으면 굴렸죠. 그냥 요 획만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세우고 여기 또 세우고 한번 완전히 세운 다음에 면이 바뀌면서 정중앙으로 탄탄하게 내려와서 정중앙에서 붓이 끝나는 겁니다. 획이. 요 획 한 번 더 할게요. 안진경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요 끝에 저거 안 보였나요? 이렇게 끝나야 돼요. 자, 요 획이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세우고 면이 이렇게 바뀌어가면서 갑니다. 계속 바뀌어가면서 전획이에요. 여기서 둥글게 휘어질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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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그리는 것처럼 전서의 기본 획이죠. 방향 전환이 계속 돼야 됩니다. 요거 획, 휘어진 획 방향 전환이 여기. <clears throat> 그 다음 한 자만 더, 숫자 한 자만 더 할까요? 한 자만 더 해도 되겠네요. 시간이 한 17분이 되어가는데 한 자만 더 하겠습니다. 받을 숫자입니다. 이렇게 한 자 딱 세면서 면이 바뀌어서 올라가서 꼿꼿이 세워서 붓끝 모으면서 점 딱 찍고 끝납니다. 이것도 꽂아서 넓히는 거예요. 이렇게 올라갔다 내리고 이것도 위로 꽂아서 짧지만 이렇게 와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그냥 대서 한 번에 이런 식으로 칠해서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완전히 세워서 없는 것처럼, 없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와야 됩니다. 다음 이런 것도 요 얘기죠. 이것도 날카롭게 들어가서 치 받아서 면을 바꿉니다. 딱 내려오고 탄탄하게 가서 위로 올라갔다가 여기 파듯이 여기서 이렇게 펼쳐서 방필로 펼쳐서 이렇게 모아집니다. 많이 해보셨죠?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올라와서 면이 바뀌어가면서 내려갑니다. 이렇게 면이 바뀌어가면서 사선 내려오시고, 요 획 아래가 엄청 두껍죠? 완전히 붓을 뉘어서 문질러서 가면 안 되고, 자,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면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한번 바뀌었어요. 보이나요? 그 다음에 여기서 도로선 상태에서 그대로 1분, 한 2분 더 두껍게 팍 꺾어서 팡 세웁니다. 완전히 세워서 꼿꼿하게 된 상태에서 붓끝이 모아진 것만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요 운필이 조금 어렵습니다. 영상을 반복해서 보시면 될 텐데 한 번만 더 할게요. 자, 이렇게 가서 위로 올라갔다가 이렇게 바뀌면서 이렇게 바뀌면서 계속 면이 바뀌면서 붓끝이 모아지면서 갔지요. 사선. 그 다음에 넓게 가는 획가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탁 세워서 붓끝을 세워서 여기서 돌아가도 돼요. 여기서 해도 되고 이 획 속에서 돌아서 완전히 바뀌었죠. 팔꿈치가 완전히 밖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이렇게 꺾이는 거예요. 탕 세웁니다. 완전히 꼿꼿이 세운 다음에 붓끝이 모아진 그거 날카로우고 힘 있는 획으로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이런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누른 다음에 들어서 그냥 이렇게 힘이 없어진 붓을 가지고 끄트머리를 이렇게 내는 거, 이런 건 아닙니다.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그럼 몇 글자 했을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글자를 공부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